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제사십 주차 시월 이일에서 팔 일 사이의 주간 정세 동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정치 분야입니다. 노동자 서민의 민생과 거리가 먼 경제정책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일반 국민의 상식을 벗어난 부패하고 극우적인 인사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가 겨루는 정치판만 보이고 있습니다. 진정한 정치개혁이나 민생대책은 부재한 상황입니다. 검찰의 무조건 수사로 방대한 내용으로 기소되고, 어, 법원의 현재 판사 수를 볼 때 재판은 장기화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정치적 상황에 따라 신속한 재판을 기대하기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헌법기관인 감사원이 권력으로부터 독립하지 못하면 편향적 감사에 빠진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불법 부당한 방법으로 부를 축적한 뒤 대법원장이 되겠다고 하거나 장관이 되겠다며 얼굴을 내미는 이것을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는 부패공화국이 되고 있습니다. 선거 개표가 해킹 등으로 조작되지 않아야지만 가장 안전한 수개표를 원칙으로 해야 할 것입니다. 독재자 이승만 정권을 놓고 자유를 말하거나 그 시기 가난 극복을 했다라고 하는 주장은 역사 왜곡입니다. 경제 분야입니다. 올해 윤석열 정권의 상저하고 경제 전망은 위기 모면용이었을 뿐 대내외적 여건에 의해 구조적으로 불가능했었습니다. 성장 정책에 대한 구조를 전면적으로 수정하지 않으면 안 될 때입니다. 국민들에게 제도적으로 지급하고 지원한 돈을 뿌린다, 푼다 라고 주장하는 것은 공짜라는 이미지를 더 씌운 사실 왜곡입니다. 재벌 부자 세금 깎아준 걸 감추려는 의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금리 인상으로 높은 부채 상황에 있는 기업과 가계 부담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영세한 기업과 가계 도산과 파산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빚 권하는 사회는 지속될 것입니다. 국제적으로 통화량 증발, 유가 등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물가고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성장은 하락하고 물가가 올라가는 스태그플레이션 현상이 지속됩니다. 공기업을 통한 공공부문 서비스는 수익자 부담을 원칙으로 하더라도 최소한의 부담에 그쳐야 하고 필요시 전액 국고로 지원하는 방안도 검토해야 합니다. 이것을 위해서는 전면적인 세제 개편이 필요합니다. 저성장에서 고성장을 추구할 때가 아니고 자원 고갈과 생태계 파괴, 그에 따른 기후위기에 대응해 경제 구조를 전환해야 할 것입니다. 기업에 대한 저가 전기료 정책이 무역에서조차 걸림돌이 되는 상황입니다. 기업 전기료를 인상하되 에너지 빈곤층 영세 기업의 감면과 지원을 늘려야 할 것입니다. 한 나라의 기술 수준은 굉장히 역사적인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축적되는 것이고 각 분야 기술의 총체적 결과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냥 노벨상을 기다린다고 노벨상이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사회 분야, 분야입니다. 대학이 각각의 특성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획일적인 수능시험에 의해 평가당하고 마치 다단계 사다리처럼 서열화되어 있습니다. 수능과 대학 서열화를 폐지해야 할 것입니다. 저소득층 충치가 이 점 오 배라고 합니다. 국민 건강에서 빈부격차와 양극화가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건강보험과 무상의료가 더 확대되어야 합니다. 우울증 환자 백만 시대입니다. 우울증은 개인의 질병과 동시에 사회적 질병이라는 사실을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국민연금 개혁의 핵심은 기금 운용의 안정성과 연기금에 대한 정부 재정지원 방안입니다. 언론과 표현의 자유는 당연히 보장되어야 하지만 정치적 목적이나 포털이나 각종 에스엔에스 시스템의 문제로 가짜뉴스가 만들어지거나 통계 조작이 발생한다면 원인을 규명하고 바로 잡아야 할 것입니다. 출생률이 낮아질 수밖에 없는 여러 사회적 원인이 존재하는데 억지로 출생률이 높아질 수는 없을 것입니다. 이전까지는 주로 노인들이 보이스피싱 피해자들이었다면 최근에 이십 대 이하에서도 피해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대책 강구가 필요합니다. 노인 자살률이 세계 일 위인 것은 노인 빈곤율이 오이시디 평균 세 배로 일 위인 경제적 이유가 가장 크지만 고독함, 질병 등도 주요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노동 분야입니다. 초급장교 일 호봉 기본급이 최저임금에도 미치지 못하는 상황에서 사관생도 자퇴가 늘어난 것이 만약 이유라면 군인임금 체계를 바로 잡아야 할 것입니다. 초급장교 일 호봉이 최저임금에 미치지 못하는 것은 잘못된 임금 체계입니다. 일반적으로 사회적 정년은 육십 세인데 퇴직 연령은 사십구 세이니 노년 일자리뿐만 아니라 장년 일자리 문제도 심각한 상황입니다. 노동시간을 전면적으로 단축하고 노동자에게도 안식휴가 제도를 둬야 할 것입니다. 간호사 광부 파독 육십 전, 육십 주년을 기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독일에서 노동자 살아왔던 조건들을 겨울삼아, 거울삼아 국내 현재 이주 노동자에 대해서도 노동권과 노동인권을 보장하는 노력을 해야 할 것입니다.
생태 환경 문제입니다. 문재인 정부는 임기 오 년 동안 전기 생산에 관한 한 탈원전 정책을 시행한 바가 없습니다. 따라서 한전 적자가 탈원전 때문이라는 주장은 명백한 거짓 주장이고 핵진흥 정책을 추진하기 위한 핵마피아들의 이데올로기일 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사일 일본 도쿄 전력이 후쿠시마 제일원전 핵오염수 일 차 해양 방류를 시작했고 십구 일 만인 구월 십일일까지 칠천팔백 톤을 쏟아냈습니다. 시월 오일부터 십칠 일 동안 이 차 해양 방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은 과학만 외치며 일본 정부와 아이에이이에이 국제원자력기구의 대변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국제 분야입니다. 핵 강대국 외엔 핵무기 보유를 금지하는 핵확산 금지 조약 엔피티는 매우 불평등한 조약입니다. 한국은 천구백칠십오 년 사월 팔십육 번째로 정식 비준국이 되었고 북한이 이천삼 년 이를 완전 탈퇴했습니다. 그리고 핵보유국이 되었습니다. 한반도에서 핵무기 문제는 북미 간 협상이 되고 있을 뿐입니다. 미국은 자국 이익을 위해 한미동맹을 맺었고 한국의 미군을 주둔시키고 전술 전략 무기를 배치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사 년 맺은 한미 상호방위조약은 미국이 원하는 대로 군대를 주둔시키고 무기를 배치할 수 있기 때문에 전형적인 불평등 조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삼 년 제사십 주차 시월 이일에서 시월 팔일 사이 주간 정세 동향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